안녕하세요. 지니쌤입니다. 제가 운영하는 조이클래스에서 다이소 강의몰을 오픈을 했습니다. 영어공부에 큰돈 들이지 마시고 꼭 필요한 분야 골라서 저렴하게 공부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60초 혼잣말 이번 시간 주제는 현실 부부입니다. 첫 번째 표현. 한 번은 외출 준비가 너무 오래 걸린 적이 있다. 한 번은 뭐뭐 한 적이 있다 라고 얘기를 할 때 I remember one time when 요 패턴을 기억하시면 좋아요. 조금 길지만 I remember one time when 이 녀석이 우리말로는 한 번은 뭐뭐 했던 기억이 난다 이런 뜻입니다. I remember one time when getting ready to go out 여기까지가 문장의 주어 역할을 하거든요. 소위 말하는 동명사 구죠. Getting ready to go out. Go out 이건 외출하다니까. 외출할 준비를 하는데 take forever. Forever는 영원히라는 뜻이잖아요. Take는 시간이 걸리다라는 뜻의 기본 동사고 take forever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렸다라는 뜻이 됩니다. I remember one time when 한 번은 뭐뭐 했던 기억이 있다. Getting ready to go out 외출을 준비하는데 took forever 엄청 시간이 오래 걸렸다. I remember one time when getting ready to go out took forever. 조금 어렵지만 요 구조 잘 좀 살펴보시고요. 그때 조금 짜증이 났다. I started to get a little frustrated. 나는 뭐뭐 하기 시작했다. Get. 여러분 get 동사는 기본적으로 상태의 변화를 나타내는 대표 동사죠. Get, a little, a little 정도를 나타내는 표현 a little 조금, 약간의 뜻이고요. A little, a bit 또는 두 개를 합쳐서 a little bit 모두 같은 의미로 쓰이니까 세 개 표현 묶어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약간, a little, a bit, a little bit. Frustrated 좀 어려운 단어인데 frustrated 하면 원래 사전에는 뭐 좌절한 이렇게 나오지만 보통 우리가 말을 할 때는 답답한 또는 짜증난 이런 의미로 자주 쓰는 형용사입니다. I started to get a little frustrated. 나는 좀 짜증이 나기 시작했다. I started to get a little frustrated. 나는 준비가 다 됐는데 아내는 아직 옷을 고르고 있었다. 아무래도 뭐 외출 준비를 할 때 여성분들이 더 시간이 좀 오래 걸리잖아요. 예. 그래서 요때 이제 부부싸움 많이 하게 되죠. 다 아실 것 같은데. 나는 준비가 다 됐어요. 근데 아내는 아직 옷을 고르고 있었다.
I was all set to go, but my wife was still trying to pick an outfit. I was all set. Be all set. 아, 이거 참 좋은 어구죠. Be all set 하게 되면 만반의 준비를 하다. To 동사니까 뭐뭐 할 만반의 준비가 됐다. I was all set to go. 갈 준비가 다 됐는데, but my wife was still trying to be trying to. 뭐뭐 하려고 애쓰다. 뭐뭐 하려고 애쓰다. 노력하다. Pick an outfit. Pick은 고르다고요. Outfit. Outfit은 옷의 뜻이죠. 보통 한 벌의 의상, outfit. I was all set to go는 I was ready to head out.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I was ready. 준비가 됐다. To head out. Head out은 구동사죠. 이거는 출발하다 의 뜻입니다. Head out. 여러분 구동사 정말 중요하거든요. 제가 구동사 강의도 하고 있잖아요. 구동사 320이라고 우리 조이클래스에 가시면 구동사 강의도 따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outfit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옷 한 벌, outfit, 옷이고요. 다른 말로는 clothes라고 할 수 있겠죠. Clothes. I was all set to go. 갈 준비가 다 되어 있었지만 but my wife was still trying to pick an outfit. 아내는 여전히 뭐뭐 하려 하고 있었다. Pick an outfit. 옷을 고르다. Pick an outfit. Outfit, 옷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왜 이렇게 오래 걸려? 하고 물었더니 I asked, 나는 물었다. Why is this taking so long? Why? 왜? 이것이 taking so long. Take가 여러분 뭐다? 시간이 걸리다. 왜 이게 이렇게 오래, 그렇게 오래, so long, 그렇게 오래 시간이 걸리는 거야? Why is this taking so long? 이라고 ask, 물었다. Why is this taking so long? 이 표현은 좀 어렵지만 소위 말하는 물주구문이라고 해서 What's taking so long? 무엇이 그렇게 오래 시간 걸리게 하느냐? What's taking so long? 좀 구조 어렵지만 미국식이 정말 자주 쓰는 구조입니다. Take가 이때 시간이 걸리다 라는 뜻이고 what은 무엇이, 무엇 때문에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니? 이거를 영어로는 무엇이 그렇게 오래 시간 걸리게 하니? 라고 묻는 표현이다. 상당히 자주 쓰는 표현이니까 꼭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I asked, 나는 물었다. Why is this taking so long? 아니, 이게 뭐가 그렇게 오래 걸려? 외출 준비하는데 뭐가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려? Why is this taking so long? 이 옷이 마음에 안 들어 라고 아내가 답했다. 그죠? 이 옷이 마음에 안 들어. 어렵지 않네요. And she said, I don't like this outfit. 그녀는 말했어요. I don't like this outfit. 나는 이 옷이, outfit이 don't like, 마음에 안 들어. And she said, I don't like this outfit. 결국 나는 그냥 기다렸고, <laughs> 신사인데? 예, 보통은 이러다가 이제 싸움이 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착해요. <laughs> 나는 착해요. 제가 아닌 것 같아요. 결국 나는 그냥 기다렸고, 우리는 늦었다. In the end, I just waited and we were late. In the end, 이런 표현들. 결국은 이런 뜻이죠. In the end, 결국은. 한 단어로 하면 좀 어렵지만 eventually, eventually, in the end, eventually, I just waited. 나는 그저 기다렸고 and we were late. 우리는 늦었다. 이 표현을 좀 달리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So, I just ended up waiting. 여러분, ended up, I ended up 그러면 결국 뭐뭐 했다 라는 뜻의 패턴이에요. I ended up ing, 결국은 기다렸고. So I just ended up waiting and we showed up late. Show up 이것도 구동사죠. 아, 여러분 구동사 잘하면 정말 회화가 맛깔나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어를 하다 보면 아, 왠지 이렇게 표현 안 할 것 같은데 하고 느끼는 게 거의 구동사로 표현하면 이렇게 쉽게 표현하는 방식이 원어민들의 영어 표현 방식이구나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And we showed up. Show up이 나타나다 이런 얘기예요. 우리가 늦게 나타났다. 그러니까 늦었다. 그 자리에 늦게 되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And we showed up late. Show up. 나타나다. I ended up ing 하면 결국 뭐뭐 하게 됐고 이겁니다. In the end, 결국 I just waited and we were late 하거나 아니면 so I just ended up waiting and we showed up late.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하나씩 다시 한번 영작해 볼게요. 한 번은 외출 준비가 너무 오래 걸린 적이 있다. 예전에 경험을 얘기를 할 때 우리가 자주 쓸 수 있는 패턴.
I remember one time when. 한 번은 뭐뭐 한 적이 있다. 뭐뭐 했던 게 기억난다. I remember one time when getting ready to go out. Go out, 외출하다. Get ready to, 준비하다. Took forever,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다. I remember one time when getting ready to go out took forever. 그때 조금 짜증이 났어요. I started to get a little frustrated. 나는 좀 짜증이 나기 시작했다. 나는 준비가 다 됐는데 아내는 아직 옷을 고르고 있었다. I was all set to go. Be all set. 준비가 된 이거예요. 준비가 되다. I was all set. 정말 중요합니다. I was all set to. 뭐뭐 할 준비가 되다. 꼭 기억하시고요. I was all set to go, but my wife was still trying to pick an outfit. 아내가 여전히 still, 여전히 옷을 고르려 하고 있었다. 왜 이렇게 오래 걸려? 하고 물었더니 이 옷이 마음에 안 들어 라고 답했다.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 핵심이죠. I asked, why is this taking so long? Why is this taking so long? Take, 시간이 걸리다. 왜 이렇게 오래 시간이 걸려? And she said, I don't like this outfit. 이 옷이, outfit, 이 옷이 마음에 안 들어. 결국, in the end, 나는 그냥 기다렸고 우리는 늦었다. In the end, I just waited and we were late. In the end, 결국, eventually, I just waited and we were late. 또는 so I ended up waiting and we showed up late. 이런 식으로 달리 표현할 수도 있겠다. 자, 우리 외출 준비에 대한 긴 혼잣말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따라해 보시죠. I remember one time when getting ready to go out took forever. I started to get a little frustrated. I was all set to go, but my wife was still trying to pick an outfit. I asked, why is this taking so long? And she said, I don't like this outfit. In the end, I just waited and we were late. 됐나요? 네. 우리 60초 혼잣말하기 우리 다이소 강의몰 가시면 교재 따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 물러가겠습니다. 안녕.